노래 바로 준비해 주세요.
네, 저희 마지막인 만큼 더 큰 호응과 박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정말 멋있는 곡이니까 끝까지 박수와 호응 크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바로 Girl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끝나고 오른쪽에서 포토타임이랑 저희 뭐 팀 인스타나 개인 인스타 오셔서 물어보시면 알려드리니까요. 네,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Girls 바로 갑시다.
Girls.
일어나라 그대여, 더 치명적인 전쟁 속에 두 발로 버텨 저게 Black Mamba. 두렵지 않아, 내가 부셔줄게. 달라졌어 우리가. 광야를 넘어 돌아올 때 일그러져 버렸던 알잖아 답게 마치 하나처럼 보일 미친 존재감의 현실. 다시 남겨진 불씨가 거대한 악으로 자라나서 무기력하게 널 고립시켜 둘 때 Reunite 우린 다시 향해 너 비리켜 넌 혼자가 아니야. 빛났던 sacrifice 기억 찾아두면 보여줄래, 나타나줄래 지금 여기. 따라와 지켜봐 뭘까 We coming. 소리쳐 들어봐 불러봐 We coming. 혼돈 속에서 피어나 두려움에 맞서 그런 용기. 언제라도 우린 together. We them girls, we them girls, we them girls. Meta universe 공존해 지금 parallel world. 모든 존재가 의미를 가져 part of my heart. 우린 공감의 언어를 써 체언을 나눠줘. 결국 선한 의지만이 가치를 추구해. 휘둘리거나 탐내지 않아. 왜곡이 돼버려 또다시 시작됐어. 편을 갈라 너와 날 고립시켜 안 맛보게. 모든 욕망에 일그러져 버리던 알고리즘들이 존재를 무기로 파괴로 집어삼켜. 그 순간 악은 시작됐어. 비켜 비켜 나 혼자가 아니야. 지켜주고 싶어.
처음 만난 recall 안아줄게 느낄 수 있게 without saying time. 따라와 지켜봐 뭐랄까 We coming 소리쳐 들어봐 불러봐 We coming. 혼돈 속에서 피어나 두려움에 맞설 그런 용기 언제라도 우린 together. 평화로운 날을 맞이해 우리 flag 그 안에서 함께 웃고 사랑해 With my friends. 이제 더 나비스와 함께 열어갈 미래가 궁금해. 결국 만나게 될걸. 나비스 the real my world.
홀더!
넌 거울에 비친 나 그보다 빛날 존재. 말해줄래 언제까지나 함께란 걸. 따라와 지켜봐 뭘까 We coming 소리쳐 들어봐 불러봐 We coming. 혼돈 속에서 피어나 두려움에 맞설 그런 용기 언제라도 우린 together. We them girls, we them girls, we them girls.
Girls! 와.
불 꺼주세요. 저희 3분 남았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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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앞으로 오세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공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홍대 버스킹 4존에서 4시부터 6시까지 공연한 여성 댄스 유스라고 하고요. 혹시 저희 공식 인스타나 멤버들 개인 인스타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끝나고 오른쪽에 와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포토타임도 따로 가능하니까요. 네, 와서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이거는 유튜브 계정이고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